선일초등학교 일 학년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운 여름 잘 이겨내고 있나요? 오늘은 선생님과 지구를 지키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오늘 선생님이 준비한 책은 고사리손 환경책입니다. 고사리손은 여러분의 손처럼 작고 귀여운 손을 말해요. 가운데 십이라는 큰 숫자가 보이죠? 이 책은 고사리 손으로 지구를 지키는 열 가지 생활 습관을 소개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미 실천하고 있는 일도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우선 여러분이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퀴즈처럼 읽어보려고 해요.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큰 소리로 대답해 주세요.
불 켜진 전등은? 틀어놓은 수도꼭지는? 못 쓰는 쓰레기는? 추운 겨울엔? 종이에 그림을 그릴 때는? 텔레비전은? 낡은 상자는? 가까운 곳에 갈 때는? 텅 빈 화분엔? 음식 찌꺼기, 빈 그릇, 종이는?
열 개의 질문에 모두 답한 친구들 손 들어보세요. 우와, 역시 우리 친구들 대단해요. 이제부터는 정답을 확인해 보면서 책을 읽어보도록 해요.
불 켜진 전등은 방에서 나올 때 꼭 꺼요.
빈 방에 전등을 켜두면 전기가 낭비되어요. 꼭 필요한 때만 전등을 켜야 해요. 또 절전전구로 불을 켜면 전기를 덜 쓸 수 있어요.
틀어놓은 수도꼭지는 칫솔질 하는 동안엔 잠가두어요.
칫솔질하는 동안 수도꼭지를 그대로 틀어놓으면 물 열여덟 컵을 그냥 흘려버리는 거예요.
못 쓰는 쓰레기는 꼭 휴지통에 버려요.
쓰레기를 올바른 곳에 버리면 우리가 사는 세상이 안전하고 깨끗해져요.
추운 겨울엔 배고픈 새들에게 모이를 주어요.
사람은 새를 비롯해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요. 주변의 자연과 생명을 보살피는 일도 우리 몫이에요.
종이에 그림을 그릴 때는 한쪽 면을 쓰고 뒤집어서 또 써요.
종이를 양면 다 사용하면 종이 자체를 아낄 뿐 아니라 종이를 만드는 나무도 덜 베어서 숲을 보호할 수 있어요.
텔레비전은 다 보고 나면 바로 꺼요.
텔레비전, 선풍기, 에어컨과 같은 가전제품은 켜져 있는 동안 계속해서 전기를 써요.
낡은 상자는 로봇 장난감을 만들어요.
우리가 버리려는 물건을 잘 살펴보면 다시 사용할 수 있는 게 참 많아요.
가까운 곳에 갈 때는 차를 타지 말고 걸어서 가요.
차를 타지 않고 걸어 다니면 연료를 아낄 수 있고 공기 오염도 막을 수 있어요. 자주 걸으면 우리 몸도 건강해져요.
텅 빈 화분엔 씨앗을 심고 잘 가꿔요.
식물은 우리가 사는데 꼭 필요한 산소를 만들어 공기를 깨끗하게 해 주어요.
음식 찌꺼기, 빈 그릇, 종이는 다시 쓸 수 있게 종류별로 나눠서 버려요.
버리는 깡통 가운데 반 넘게는 다시 사용할 수 있어요. 헌 것을 다시 사용하면 새로 만드는 것보다 에너지가 훨씬 덜 들어요. 여러분, 지구를 지키는 일이 많이 어려운가요? 우리가 생활 속에서 조금씩만 노력한다면 점점 더워지는 지구, 점점 오염되는 지구를 지킬 수 있답니다. 중요한 것은 나 혼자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죠. 당장 지금부터 시작해봐요. 지구를 지키는 생활습관 열 가지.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모두 모두 안녕.